와우. 따라따따다따따오. 와, 이게 몇 년 만인지 모르겠다. 얘네들 그대로 있네. 할리데이, 어, 홀리데이 스페셜이잖아. <laughs> 저 친구들은 방장님이 저분 일 년 동안 로딩을 기다린 거라고요? 미안한데 일 년이 아니라 한 사 년쯤 됐을 겁니다. 와우. 안녕, 여울아. 아, 지금 흥망섬은 열한 시 오십 분입니다. 진짜 막날이네요. 십이월 삼십일일. 이십사 년의 마무리. 시간이 얼마나 빠른지 이십사 년도 오늘이 벌써 마지막 날이네요. 특별한 날, 광장 카운트다운. 거의 월드컵 하나 지나고 왔다야. 광장에 오시면 아이템도 드리고 판매도 하고 있으니까 시간 내서 꼭 참가해줘요. <laughs> 아, 오랜만에 보네. 흥경철 거마. <laughs> 아, 깜짝 놀랐다. 스마트폰이 울린다. 아, 흥한맨님. 너구리니? 비행장으로 좀 와달라고? 하, 개판이네요, 이거. 지방골 개판이구만. 와줬어. 호미는 또 누구야? 썸이야! <laughs> 오우, 우수한 인재니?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이제 별장도 판매하네. 이게 해피홈 파라다이스인가요?
어쩌지? 나는 연말 카운트다운 하러 왔는데. <laughs> 어, 이런 일을 시키면은 어떡하니? 아, 나 일단 우리 마을 좀 약간 둘러보고 싶은데.
시작, 야호. 그, 하루를 준비네. 나홍조가 쓰게. 내가 주기를 기르기
사 년이 아니라 한 이, 삼 년 된 것 같은데? 사 년인가 진짜로?
서지, 정마히고 지구리. 우하민도, 준비를 미니 행자에서 서지왕 예지구리. 줄라고 지구리대로에 이하로 하리라마라 민외. 부무자루레구리.
그래, 나중에 갈게. <laughs> 언제가 될진 모르겠지만. 아, 우리 흥경철. 오랜만에 와서 그런가? 로딩이 길다야. 대맞이 카운트다운. 육 분 남았어 벌써? 야오, 정말 오랜만이구만. 얘들아 안녕? 너네하고 이제 대화도 못하니? 할 수 있다. 와우. <laughs> 아, 사 년이 아니라 삼 년 구 개월 만이네요. <laughs> 아, 야, 안녕. 반갑다, 야. 아, 그동안 쭉 기다렸어? 미안하다, 야. 고마워. 날 잊지 않았구나. 아, 얘네들 전부 다 <laughs> 그대로 있었구만. 그래, 냥냥. 늑대. 아, 왜 이렇게 삼 년 구 개월을 이렇게 강조하는 거지? 아, 미안하다, 야. 카이리. <laughs> 흥한맨이라는 아이 못 보셨나요? 그게 나야. 아, 이리 오쇼.
이게
아리아 얘는 기억이 안 나는데요? 난 너란 존재를 까먹었다. 그래도 반갑다. 야, 얘 프리릴은 어, 저 내쫓으라고 하도 그래가지고 못생겼다고 좀 괴롭혔던 기억이 있던 친구인데, 물론 제 의지는 아니었습니다.
그, 그린, 그 하구나. 대세오리를 가야. 그 하루 서늘이고 그 왕그로로유은 이낭성거를 이로시. 남그 하루 지호를 나로리르소서. 어서와 그 하루.
반갑다, 반가워. 나랑 가장 친했던 친구는 어디 갔냐? 카, 카일이었나? 그 로봇, 로봇, 로보타조 어디 갔어? 넌 어디 갔어, 로보타조? 여기 주민들 다 모인 거 맞니? 아, 채팅 로고도 없고. 와, 이러는 동안에 벌써 이 분 사십 초 남았습니다.
오늘은 하루양이야. 오해마지막을 이르르. 그에오지르자. 냠. 아으하니무 어서그리. 어느 분들으라 나경르마에서리. 야마르와야 영르르 거니라 가온들리. 마라.
연말에 파티용품.
남들양양나르는 성비서그리. 아리오로지리 이리그님 남들안들론나게 슈르르르리.
파티용 폭죽이야.
이름의 한보름입니다.
아예, 안녕하세요.
원문들어지게그리.
반갑습니다.
어와그리 남들누지르게지르는 아리온모레리. 제모잔루기르 아여시그름들에라게라게라게라게리 서그리.
새해 모자는 오백 벨, 파티용 폭죽은 삼백 벨이야. 너, 나 삼만 육천 원이나 있네. 맞네요. 새해 모자도 하나 사자.
제모자는 무슨 색으로
모자 색깔 노란색.
어모 짠소리.
아니, 나도 저 꽃갈모 주지. 이게 무슨 파티 모자야.
어와그리 남들누르르지르는 아리오모레리. 제모잔루기르 아여시그름들에라게라게라게라게리. 어모
아, 감사합니다. 시청자분들도 다 어, 이십사 년 어, 한 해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짠소리.
올해를 떠나보낼 마음의 준비가 되었니? <laughs> 뭐 이렇게 바리바리 싸주냐? 어! 오십삼 초 남았어. 어떡하면 좋아. 나, 어, 형광봉으로 바꾸고 싶은데. 사십오 초 남았어.
어떡하면 좋아 이거. 아직 파티 준비도 다 하지 못했는데 <laughs> 삼 년 구 개월 만에 너무 촉박하게 들어왔나봐. 와우. 와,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하, 새해 복 받으십시오. 이천이십사 년이 끝났습니다. 아, 다들 올 한 해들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아, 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 올 한 해도 잘 부탁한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싶지만, 아, 이십오 년은 그렇게 말하기에는 약간 좀 책임감이 없는 소리 같아 보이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laughs> 아무튼 간에, 어, 아, 다들 한 해 정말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이, 특히 연말 와가지고, 이, 굉장히 다사다난해요. 어, 다사다난했던 뭐 이런, 어, 굵직굵직한 사건, 사고들이 많았었는데, 아, 이십오 년도에는 뭐 그런 일 없이, 뭐 개인적으로나 국가적으로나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네요. 야, 나도 폭죽이랑 형광봉, 어, 흔들고 싶어. 그거 어떻게 하니? 나 연말 카운트다운 참가도 오늘이 처음 해본 거야. <laughs> 아, 뭐 아무튼 간에. 나는 저 꽃갈모자 쓰고 싶은데 왜 안 되냐, 저거. 야, 나 이거 의상 <laughs> 바꾸는 방-, 방법도 모르겠네요. 뭐 아무튼 간에 요렇게 해서 이 삼 년 구 개월 만에 거의 뭐 월드컵 기간, 어, 거의 뭐 사 년 만에 와봤는데, 내년에 볼 수 있으면 보자, 얘들아. <laughs> 십이 개월, 십이 개월이면은 전보다는 좀 빨리 오는 거겠지. 삼 년 구 개월이 아니라.
아니 근데 내가 가장 좋아했던 로보타조메는 어디 갔어? 아까 타이틀 화면에는 있더니만 왜 걔, 걔 혹시 도망갔나? 걔 왜 같이 즐기지 않고 이러고 있지? 야, 씨, 여기가 우리 집이었죠. 개판이구만 진짜. 집안 꼬라지 마. 어, 여기 있다. 헤르츠 있다. 헤르츠만 한번 만나보고 갑시다. 다른 애들은 다 봤는데. 아, 엘리도 못 봤구나. 헤르츠네 집 한 번만 가보자. 얌마!
노, 누르마, 무하마, 마동웨시샤누마야. 으무, 마마겐나게 사니나고 그겐조가. 대체 어디르서 거냐?
<laughs> 마지막에 만난 게 삼 년하고도 구 개월 전.
그도, 돌아서 기구라. 으하시 있어서 다시를 고지자 지지.
아, 치즈직이니 너는? 나와 임마.
헤리모, 이리오민. 오해르 자르하라, 무마.
아, 헤르츠 얘가, 어, 얘가 좀 핫해. 근데 왜 너 밖으로 안 나오니?
이리온, 니시메 하르민, 오해 누군명경야. 오해 큰 거니그. 아그 세라시야 그르 그 그르 오해 그 개르르 거냐 지지.
아, 새해가 시작될 때 그런 소리를 해두면 어떻게든 그렇게 흘러갈 것 같지 않니? 아, 맞는 말이야. 너는 근데 왜 저기 파티에 안 와? 혼자서 노는 거를 즐기는 친구네. 약간 좀 아쉽네요. 바깥에서 만나면은 더 좋을 텐데. 뭐 아무튼 간에 요렇게 해가지고 <laughs> 아, 삼 년 구 개월 만에 들어와가지고 조작 버튼이 뭔지도 모르겠는 동물의 숲 카운트다운을 잘 봤습니다. 아, 정말 어, 이십오 년 다들 잘 풀렸으면 좋겠네요. 일 년 후에 보자. <laughs>